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문이 닫힌 후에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주여, 우리가 주 앞에서 함께 먹고 마셨지 않습니까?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잖아요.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자들아, 나에게서 떠나가라. 믿음을 지킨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있고 그렇지 않은 자들은 밖에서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나중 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 될 자도 있느니라. 바리새인들이 와서 여쭈되 주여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 왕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그러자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말하라. 선지자들을 죽이고 너희에게 파송한 자들을 돌로 쳐 죽이는 자여, 내가 암탉을 품, 암탉의 새끼를 품은 같이 너희들의 자녀를 모으려고 한 일이 대체 몇 번이냐. 그때마다 너희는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나의 간섭을 싫어하였도다. 그래서 그 후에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었도다. 너희가 나의 이름을 찾고 찬송할 때까지 너희들은 나와 상관이 없으리라. 너희들은 높은 자리를 탐하지 말라. 차라리 끝자리에 앉으라. 그때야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을 얻으리라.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너희들이 점심이나 저녁 식사 시간에 베풀려고 하거든 친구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자를 초청하지 말라.
그들은 너를 도로 초청하여 너에게 갚음이 되기 때문에 복이 되지 못한다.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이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초청하라. 그들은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너에게는 복이 되고 의인들이 부활해 너가 내게서 갚음을 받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나라는 어떤 것입니까? 내가 큰 잔치를 베풀고 사람들을 초청한 것과 같다. 어떤 이를 초청했더니 한 사람은 주여, 제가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가봐야 되겠어요. 저를 양해해 주십시오. 또 한 사람은 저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야 할 테니 저를 양해해 주십시오. 또 다른 한 사람은 저는 장가 들었으니 가봐야 됩니다. 종이 와서 주여, 아무도 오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것은 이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예비하였는데 사람은 돈을 좋아하고 이 땅에서 자기가 소유한 것이 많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밭을 사고 소를 사고 또 장가들어 자기를 즐겁게 하는 데만 눈이 멀어서 하나님께서 초청하시고 또 함께 일하자, 함께 싸우자, 함께 복을 누리자 할 때에 듣지 않고 특히 저희들이 원하지 않고 주를 멸시한 것과 똑같습니다. 진정 우리 한국교회가 이런 죄악을 너무나 많이 범했습니다. 자기 힘들 때는 주여 주여 하면서 문을 두드리며 열어달라고 하는 것 같은, 같았으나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함께하자 했을 때는 밭을 사고 소를 사고 장가들며 주님을 멸시하고 저희들이, 저희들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 외에 여러 신을 두며 저희들을 스승을 두며 그렇게 저희들이 마음 맞는 사람끼리 모여 식사하고 유익되는 사람끼리 만나서 함께한 모든 죄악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옵소서. 그때 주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은 그런 자 말고 도리어 가난하고 몸이 불편하고 저는 자와 맹인들을 데려오라. 이전에 나의 잔치에 맛본 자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너희들이 돌아서서 회개하는 자가 주님을 쫓을 것이며 또한 주님이 제자가 되는 자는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어떤 사람이 기초를 세워놓고 준공하기까지 그냥 두는 자도 없을 것이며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기초만 쌓고 이루지 못하면 보는 사람이 다 비웃을 것이다. 그것처럼 너희들이 믿음을 시작했으며 끝까지 인내하고 완성할 때까지 나와 함께 하여야 되리라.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너희들은 무엇이 되겠느냐. 이와 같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그 맛을 잃으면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게 되는 것처럼 누구든지 너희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가 좋아하는, 너희가 갖고 있는 어떤 것도 버리지 아니하면, 마음에서 구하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될 것이나 그런 것을 마음에 두고 그것 때문에 나와 함께 하지 못하는 자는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맛을 잃어버리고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는 것처럼 이 땅에서는 집이 있고 자녀가 있고 직업이 있고 건강이 있을지 모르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사람이 든든하고 든, 그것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모든 소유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에는 소금의 맛을 잃은 것처럼 땅에도 구름에도 쓸데없는 하나님 앞에는 쓸모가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신 이 모든 죄악이 저 앞에 있습니다. 저도 저지른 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 죄를 일일이 제가 고백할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일일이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저 정도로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방언을 하려고 하오니 아버지 회개시켜 주시고 저희들을 아버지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이 나라를 세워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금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는 트럼프에게 목숨을 내걸고 싸우고 있는 그에게 성령 충만함과 강건함을 더하여 주셔서 능히 승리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드립니다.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나카와라 샤모호리 타마와이 티로샤 니치카바나디키 켜바르 사마르위 다로이 투웨 티냠프코발레 시미리 홀레르 베키레바로이 컴나슈와 티제모와 켐네라 케바슈옴네 키로라티네 코바로이 사메이라 캐로이 트로이 사메이라 캐로이 라와소레 헤주메디 켜마라티 캄네로이 트로이 카와티니 치크방네 카와이세와 카와세 Tiro cobra samne tikomne diro show kobena tiro tigamne koisawa ko trobiri with with tro samne ro tra kamne sene kawaina mo kamne shukore kares 아버지 아버지